카라킨은 어디? 여기 가겠습니다. 가보자구. 한 명 들어오네요. 나가시고. 아, 지하에 발소리 난다. 시작하자마자 지하 같네. 앞에 총소리 바로 붙어볼게요. 어디 있을까? 일단 하나 여기. 하나 잡았고. 아직 안 끝났어요, 앞에. 이게 안 맞아? 앞에 있는데? 오! 찍었는데 맞췄어. 딱 맞았네? 이 벽이 벽돌이 되거든요? 얘 나 핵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? 일단 나이스. 윈체스터다. 이러면 윈체스터 한번 써줘야지. 주변에 있나 한번 봐주고, 없는 것 같으면 저기 좀 쏠게요. 주변에 없지? 카라킨만 하면 눈이 아파. 이렇게 뛰어다니는 점들을 찾아야 돼. 저기도 있네. 한 대, 두 대, 두 대 맞췄는데 이게 안 죽어? 너무한다. 세 대, 쏴보자. 네 대, 4대 0이에요. 너 카구팔이었으면 두 번 죽었어, 나한테. 또 하자고? 5대 0. 아, 앞에 있다. 잘 숨네, 애들이. 여기 안에 들어갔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다. 한 대, 두 대. 와, 데미지는 너무 약하다. 그래도 클래식한 맛이 있어, 이 3배율에. 이제 근처에 붙을 거예요. 조심해야 돼요. 제가 자리를 너무 오래 써가지고 근처에 암살자 무조건 있어. 주변에 있으면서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저기 있네. 여기 숨었고. 빨리 와. 나 가야 돼. 돌아갔어야죠. 옆으로 가자. 이게 없다고? 저기 있고. 저는 뭐 여기까지 가면 되긴 하는데 혹시라도 이제 옆에서 올까봐. 방금 사운드 났잖아. 어딘지 모르겠네. 서클 바뀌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개핀데? 보내드렸고. 이렇게 할게요. 있을 거예요, 앞에. 3명 남았어. 2명. 아, 위치 확인. 와, 기절이야? 잠깐만, 어떡해? 제대로 큰일 났네. 연막 안에 제발. 와, 데스 캠 한번 봐야겠는데? 아, 연막 펴놨는데 이걸 어떻게 맞춰? 한번 보자. 앞에 연막 펴놨잖아. 응. 까놨고. 근데 와, 근데 이거 아니었으면 이길 자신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.